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링 두 개를 이용해서 햄스트링을 푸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햄스트링은 허벅지 뒤쪽에 있는 근육인데요.
다리 뒷면 운동을 했을 때 남들보다 빨리 쥐가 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고관절을 신전을 했을 때 엉덩이보다는 햄스트링 근육을 조금 더 빨리 쓰는 편이라서 운동 전에 꼭 햄스트링 스트레칭 그리고 햄스트링 마사지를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요.
링을 두 개를 이용을 해보니까 너무너무 시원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어요. 어, 링을 놓으실 때는 하나를 세로로 이렇게 볼록한 면이 하늘 바라보게 놓아주시고요. 다른 한 개는 십자가 모양으로 이렇게 놓아주실 건데 볼록한 면에 놓게 되면 얘가 움직이겠죠. 그래서 아래쪽으로 고정을 시켜서 움직이지 않게 해주실 거예요. 그리고 바로 다리를, 허벅지를 내가 풀고자 하는 곳, 저는 여기가 쥐가 굉장히 빨리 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올려놓고 그냥 좌우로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너무너무 시원하고 이게 제일 근육 깊숙이 파고들어서 자극이 크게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링이 두 개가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